다음 식의 값을 구하시오. 정적분 문제입니다. 자, x제곱은요. 적분을 해주면 요거보다 하나 더 큰 게 분모로 이렇게 가요. 3분의 1의 x제곱 이렇게 되고, 뭐 2가 있다 그러면 2가 그대로 그냥 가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 적분해보면 3분의 1의 x세제곱인데 앞에 6이 있죠. 3분의 6의 x세제곱, 그래서 2x세제곱 이런 식이 돼요. 마찬가지로 해보면은 이것도 2분의 2니까 x제곱 그냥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1은 적분해주면 x가 됩니다. 0부터 2까지 2를 대입한 값에서 0을 대입한 값을 빼줍니다. 2 대입해보면요. 8이니까 2, 8은 16, 그 다음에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여기는 플러스 2가 되고요. 빼기는 어차피 0은 다 0이죠. 이렇게 0이 되기 때문에 계산해주면은 12 더하기 2니까 14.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